엄마 아빠는 언제 마지막으로 했어?
너무 당황스러울 것 같고.
네. 화장실에 가서 대변 보고 닦은 휴지 아무데나 버리지 않는 것처럼 의도하지 않더라도 그거는 불법 행위이기 때문에 법적 처벌을 받을 수도 있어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오늘 양육자의 성궁금증을 대신 물어보는 그 두 번째 시간인데요. 주제가 자위예요. 약간 민망할 수도 있겠어요.
네, 성이라는 것은 민망하거나 부끄러운 게 아니기 때문에 우리 자녀 성교육을 하기 위해서는 그런 관점도 우리 조금씩 바꿔나가는 연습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첫 번째 질문입니다. 고등학생 딸을 둔 어머니께서 보내주신 질문인데요. 아이의 자위를 모르는 척하는 게 좋을까요? 라는 질문인데 충격 먹을 것 같아요. 어떻게 해야 돼요?
자, 우리 어머니께서는 아이가 엄마 아빠는 언제 마지막으로 섹스했어? 일주일에 몇 번이나 섹스해? 라고 질문하면 어떠실 것 같으세요?
어, 너무 당황스러울 것 같고, 아니 얘가 왜 이런 걸 질문하지?
네.
그럴 것 같아요.
네. 많이 당황스럽다는 것은 질문하지 않아야 하는 것, 그게 사생활입니다. 네, 아이의 자위도 사생활입니다.
음, 음.
자위에 대해서 어떤 얘기를 해주고 싶다 하시면은 건강하게 안전하게 자위하는 방법이라던가 위험한 거를 제거할 수 있는 방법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알려주는 교육이라면 언제든지 좋습니다.
네, 그럼 다음 질문 드려볼게요. 아이가 자위를 너무 자주 하는 것 같아요? 라는 질문입니다. 이런 경우는 <laughs> 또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너무 과하거나 혹은 안전하지 않은 방법으로 하거나 잘못된 습관을 들이거나 이러면 문제가 되지만, 성적 호르몬이 많이 나오면서 이렇게 자위로 풀려고 하거나 자위에 꽂혀 있는 것 자체가 무조건 위험하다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 사생활이기 때문에 아이가 정확하게 하루에 몇 번이나 하는지 파악하는 것 자체가 어려워요. 그렇죠? 네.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 자위할 때 조심해야 되는 것들 미리 알려주는 게 좋고요. 몸이 너무 피곤해지는 정도로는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얘기는 해주면 좋겠죠.
네, 세 번째 질문입니다. 고등학생 아이의 비위생적인 자위 습관을 목격하신 아버지의 분노의 질문입니다. 어, 뒤처리한 휴지를 서랍에 쌓아둔 걸 발견했는데 이럴 때는 한마디 해야겠죠?
자위를 하고 나서 뒤처리를 제대로 안 하고 휴지를 어디 침대 밑에다 넣어놓는다거나 아니면 책상 위에 그대로 둔다거나 이런 것들은 성교육이 아니라 매너 교육을 해줄 필요가 있는 거예요. 같이 사는 동거인들한테 피해를 준다. 사생활의 영역에서 벗어나는 겁니다. 이거는 분노하실만 해요. 그런데 분노를 한다고 해서 뭐 이걸로 혼내거나 그럴 수는 없고요. 감정을 가라앉히고 아이들한테 매너 교육을 해주시는 기회로 삼으시면 됩니다. 자위를 할 때는 일단은 혼자 있는 공간에서 편하게 해야 하고, 생식기랑 손을 씻고 해야 되고, 누군가 같이 쓰는 공간에서 급하게 하는 거는 좋지 않다. 특히 자위를 다 하고 났을 때 휴지로 닦거나 씻거나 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려주는 것도 중요하거든요. 바로 씻는 게 좋다. 깨끗하게 씻고 잘 말리고 정리하면 된다라고 알려주시면 되고, 만약에 휴지를 사용해야 된다라고 한다면은 화장실에 가서 대변 보고 닦은 휴지 아무데나 버리지 않는 것처럼 네, <laughs> 우리 서로 매너는 지키자라는 식의 대화가 저는 가장 좋다고 생각합니다.
음. 음. 다음 질문이에요. 초등학교 삼 학년 딸과 사 학년 아들을 둔 어머니의 질문인데요. 자극적이고 폭력적인 음란물에 빠져들까 걱정이 된다라는 질문입니다.
아이들이 온라인 수업을 하면서 컴퓨터나 휴대폰 사용량이 급격하게 늘었잖아요. 아이들이 노출되는 거를 물리적으로 막을 수 없는 시대에 살고 있다면 노출이 되었을 때 아이들이 엄마 아빠한테 도움을 요청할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해 주는 게 아이들을 위해서도 훨씬 좋고요. 의도치 않게 호기심에 보거나 너무 자극적이라서 친구한테도 추천해주고 싶다 해서 복사해서 링크 보내주거나 이러면은 재유포 이런 식으로 해서 정말 법적 처벌을 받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아주 단호하게 얘기를 해주시고요. 의도하지 않더라도 그거는 불법 행위이기 때문에 경찰서에 갈 수도 있다라는 얘기도 필요하면은 꼭 해주셔야 됩니다.
어, 네, 듣고 보니까 정말 위험할 것 같고 사전에 양육자들이 알아서 좀 차단을 해야 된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음란물은 무조건 단호하고 명확하게 설명해 주시는 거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자, 오늘 두 번째 시간은 자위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습니다. 어떠셨나요?
진짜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말하고 싶지 않은 부분인데 해명을 해주셔가지고 굉장히 좀 도움을 많이 받았고, 음란물이라든지 야한 영상 같은 거에 금방 노출이 될 수 있다라는 거, 그런 좀 위험성을 조금 인지를 하고 준비를 해둬야겠다라는 좀 생각을 하게 됐어요.
이 자위라는 주제 자체는 우리 양육자님들 본인도 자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고민해보고 점검하는 계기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도 양육자의 궁금증을 속 시원히 풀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부모가 직접 성교육을 해야 되냐는 질문이에요. 적나라한 성교육 그림 괜찮을까요? 중학생 아이가 벗고 다니는데 말려야 할까요? 아이 방에서 콘돔을 발견했다. 이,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라는 질문입니다.